하하하.
마빠부부.
오늘 일출이 예쁘군요. 아니, 일몰이죠. 음, 예쁘다. 마하.
마하.
<laughs> 저희는 이마트 트레이더스로 가고 있습니다. 왜 가고 있죠?
아, 의미 있는 일이 없나 이렇게 고민 고민 하다가 저희 학교에 학생들이 토요일 날 수성 아트피아인가?
음.
거기서 연주회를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와이프가 그 친구들을 위해서 뭐 작은 선물 하나 준비하는 게 어떨까 의견을 제시해가지고
네. 또, 또 일을 또 벌렸네요.
네, 일을 또 벌렸습니다. 아이들 위해서 선물을 해주면 아이들도 기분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있고 또 저도 보람을 느낄 것 같아가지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그냥 간단한 간식거리 같은 거 소분해서 담아서 당일날 주려고요.
어, 아이들이 좋아할까요? 좋아했으면 좋겠는데 그 트레이더스로 가보겠습니다.
네. 안녕. 도착해서 들어가 보실게요.
매장 입구 도착했습니다. 얘들아, 이거 선생님 돈으로 사는 거야. 선생님 돈으로. 알았지? 어, 이거 학교 돈 아니야. 생색 좀 내겠습니다.
<laughs> 일단 저희의 픽 피넛 카라멜.
피넛 카라멜 골랐습니다. 얘들아, 말 좀 해봐. 어?
뭐 좋아하냐고.
뭘 좋아하는지. 왜 이렇게 말이 없어? 어? 수업 때랑 똑같네. 어? 왜 말을 못해?
저 오레오가 내 오레오다. 왜 말을 못하냐고.
어? 그래.
애들 모르는걸 근데 이거.
아, 하기야.
맞지?
우리랑 너무 차이 난 것 같아.
박신양 그 언제적 뭐야 그거. 띠리리리리리리리.
두 번째 상품, 미니 찹쌀약과.
얘들아, 우리는 이런 거 좋아하는데 <laughs> 너희는 어떨는지 모르겠구나. 한국 그래도 전통 그거니까 한번 먹어봐.
그래, 전통 과자다. 우리나라의 문화를 사랑해야지.
어, 머핀 백 개짜리를.
머핀.
와, 던던하다 던던해.
머핀을 또, 어. 얘들아, 맛있겠지? 어?
와, 맞네.
얘들아.
맛있겠어요. 저 한 개 먹어도 될까요? 좀 이따가.
응? 어.
맛봐야지. 이게 애들 이거 시식해봐야지.
어, 애들, 그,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선생님이 먼저 시식을 하고, 어,
맞아. 해볼게. 멘토스.
멘토스. 내가 너희들의 멘토스.
맞아.
웃어라, 빨리. <laughs> 멘토스.
하하하하하. 멘토스.
그리고 그 오케스트라의 현아라는 친구가 이 붕어빵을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나중에 이거 먹을 때 현아한테 고맙다고 하세요. 알았죠? 피넛 카라멜은 반납하겠습니다. 얘들아, 이런 거 먹으면 이 썩는다.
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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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콤하게도 롤리 롤리 롤리.
트릭시 롤리팝. 내게 속삭여줘. 얘들아, 대신 학교 와가지고 먹으면 안 된다. 알았지? 어, 집에서 먹어라. 알겠지?
네.
다시 한번 정리해주면 롤리팝, 캔디, 그 다음에 내가 너희들의 멘토스,
다 뜻이 담겨 있단다.
어, 그 다음에 참 붕어빵 칠십이 마리나 샀어요.
융, 어류, 어류까지 또 챙겨드립니다.
어류, 어류까지.
또 약과.
그 다음에 전통 과자, 찹쌀 약과.
이 정도는 약과지.
이 정도는 약과지. 공연, 공연 따위 약과지.
<laughs>
그 다음에 초코 머핀 엄청 많죠.
네, 고고싱. 계산 중. 와우, 결제.
얘들아, 내돈내산이다. 내돈내산.
선돈선산.
맛없더라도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버리지 말고 꼭 먹어줘요, 친구들.
그래.
친구들 거 다 사고 나와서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비닐 포장에다가 소분해가지고 또 스티커도 주문해놨거든요. 그거 하나씩 붙여주면 또 좋아하겠죠. 가내 수공업하는 영상으로 만나요.
그러면 안전하게 집으로
집으로 가보자규.
고고싱.
고고싱.
내일 포산중학교 오케스트라 친구들을 위해서 가내 수공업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스티커를 주문했는데, 아, 제작했는데 이렇게 보이시나요?
얘들아, 예쁘게 담긴 게 선생님 아내가 만든 거고, 대충 담긴 게 선생님이 만든 거야.
아, 아니야.
그냥 먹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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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God.
아, 약과도 안 넣고 뭐.
얘들아, 이렇게 혼나면서 배우는 거야, 원래.
선생님 못 만난다.
어. 아, 그래, 정원아. 사실 너희들과의 약속이었어. 정원이가 또 이렇게 응원을 와준다면 힘이 난다라는 얘기를 해가지고 어, 선생님도 기분이 되게 좋더라고. 어. 어쨌든 간에 내일 간다는 거.
이쪽 이쪽. 손 쪽으로, 손 쪽으로. 이거. 어.
열심히 하고 있는 남편의 모습. 음.
지금 오십 개 다 돼갑니다. 아, 근데 이거 나름 빡세네요. 약간 유산소 되는 느낌입니다.
약간 이렇게 맞지? 이렇게 좀 이렇게 쓰기도 하고 허리 코어도 좀 쓰고.
어, 아, <laughs> 땀도 나네.
어, 덥, 덥고.
아, 이거 빡세네 이거. 아, 얘들아, 너희들 생각하면서 하고 있다 지금.
음, 한 명 한 명.
음, 오케스트라 화이팅.
화이팅. 음, 많이 사라지고 있죠. 하지만 이 붕어빵이 두 개가 남을 때까지 해야 됩니다. 다 열심히 하고 있어요.
꿈에서, 꿈에서 붕어빵 나올 거야. 애들이 기뻐했으면 좋겠네.
기뻐할 거야. 어,
진짜 진짜 멋있는 포산 오케스트라 친구들, 여러분들의 앞날을 진심으로 응원해요. 준비하느라 많이 힘들었겠지만 준비한 합주로 많은 사람들이 행복한 주말을 보낼 수 있을 거야.
만큼의
최선을 다하길 바란다.
떼샷을 보니 뿌듯하구만요. 마하. 와, 오늘 날씨 진짜 그림같이 예쁜 날이죠. 저희는 지금 이제 친구들이 기다리고 있을 수성 아트피아로 가는 중입니다.
네, 날이 아주 좋네요. 유종의 미도 어, 아이들이 거둘 수 있기를 응원합니다.
요렇게 제가 직접 만든 꽃다발은 음악 선생님한테 드릴 겁니다.
약 삼백 미터 앞에서 지원 오십칠 길 방면 좌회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예쁘죠? 자, 여기 산타가 갑니다.
박산타.
그 수염이랑 달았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앞모습 한번 보여주시죠, 앞모습. 응, 하하하하하.
어, 아이고, 여기 와세요. 어, 어, 현수 오늘 멋있게 준비했어?
보세요.
네.
친구들 오니까 되게 좋아하네요.
해야 되는데 우리 학교 때 그 열심히.
줄 서서 지금 스티커 이거 보세요.
저희는 이제 과자 다 나눠주고 지금 입장 대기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얼마만큼 준비했는지 약간 기대도 되고, 어, 또 애들이 또 자신감도 있어 보이더라고요. 어, 아주 보기 좋았습니다.
오니까 또 엄청 좋아하던데 맞지?
오늘 와가지고 또 이제 화장 잡으려다가 한번 봐줬습니다. 아무튼 얘들아 기대할게. 화이팅! 아이들의 공연이 끝났습니다. 와, 진짜 대박. 어땠어? 내 사랑의 이제 학창 시절의 그거잖아.
아, 뭐 그런 것도 떠오르기도 하고 그때 뭔가 그런 아, 또 울컥하기도 하고 선생님 보면서도 그렇고 애들 보면서도 그렇고 여러 생각이 많이 들었어.
어, 어, 맞다. 애들이 그 준비한 그런 것들이 와닿았어. 뭔가 아,
맞아. 얼마나 많은 시간과
막 눈물이 날라오더라. 어.
나도 나도 많이 울컥했다.
아무튼 간에 어, 저희 부부에게 좋은 추억을 선사해준 포산중학교 오케스트라에게 감사 인사 드립니다. 얘들아 즐거운 주말 보내고 학교에서 또 보자.